절의 돌개.
어느 깊은 산속 작은 절에 밤마다 절을 지키는 돌로 만든 개가 있었다. 스님들은 이 돌개가 신령한 힘으로 절을 지킨다고 믿었다. 이 절에는 돈 관리를 맡은 젊은 승려가 있었는데 그는 사찰의 재물 일부를 몰래 훔쳐 자신의 욕심을 채우려는 유혹에 빠졌다. 어느 날 밤 그는 몰래 돈을 훔쳐 문 밖을 나섰다. 그가 절 문을 막 나서려던 순간 돌로 만든 개가 마치 살아있는 것처럼 날카롭고 크게 짖는 소리를 냈다. 승려는 너무 놀라 훔친 돈을 팽개치고 자기 방으로 도망쳤다. 다음날 아침 주지스님이 밤새 무슨 일이 있었는지 물었다. 젊은 승려는 죄책감에 자신의 잘못을 고백하며 말했다.
돌개가 짖어 저희 죄를 막았습니다. 돌개가 아니었다면 저는 큰 죄인이 되었을 것입니다.
주지 스님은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돌개는 짖지 않는단다. 돌개는 단지 돌일 뿐이지. 짖은 것은 너의 마음속 양심이었다. 돌개는 이 양심이 제 역할을 하도록 그 자리에 있었을 뿐이란다.
젊은 승려는 그 말을 듣고 깊이 깨달아 그 후 더욱 정직하고 청빈한 삶을 살았다.